근데 그게 남 모르는 사람이 그럴까? 남 모르는 귀신이 그럴까?
음, 음,
근데 대부분이 그렇지 않았다는 거야.
나랑 연관 있는 사람이 조상이겠네요.
맞아.
악귀가 있다 생각하시나요?
그 악귀가 왜 악귀인데? <laughs>
나에게 해를 주는 이제 보이지 않는 귀신을 악귀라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하죠. 영화나 드라마 이런 데서도
근데 영화하고 드라마 같은 일이 있었나?
뭐 안 좋은 악귀가 뭐 빙의가 되었다거나 뭐 이런 경우는 이제 몇 번 이제 무속 쪽에서도 이제 얘기가 있으니까.
그 빙의라는 거에 대해서도 예전에 영상 찍은 게 있을 거야.
네,
근데 빙의와 정신병 구분을 해야 돼.
그쵸.
근데 뭐 이제 양극성 장애나 이런 거 앓는 친구들 보고도 빙의라고 그러고, 그걸 구분을 못해서 다들 굿들 하잖아, 그지?
음, 음, 음,
빙의라고. 그러니까 누가 그런 얘기를 한번 하더라고. 저는 빙의가 있어서 굿을 많이 했는데요, 안 나서요 그러더라고.
음,
그 어떤 선생님이 그러더라고. 빙의 굿할 때 우리는 그래서 뭐 쓰고 해.
뭐였어요?
하자 잡지 말라고 나중에.
음,
그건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? 그치?
그쵸.
그래서 내가 빙의가 맞는지,
음,
아니면 정신적으로 힘든 일을 겪어서 뭔가 문제가 생긴 건지, 그걸 먼저 판단해야 되는 게 맞다고 봐.
음, 음. 그럼 이번에 이제 주제가 악귀가 있을까?
근데 악귀라는 게 빙의에 관련된 일이잖아.
그쵸.
뭐 드라마틱하게 악귀가 나와가지고 뭐 사람을 해치거나 뭐 뜯어먹거나 그러진 않는단 말이야, 그지?
음,
응? 그래서 나는 그 악귀라는 거에 대해서 본인이 그런 걸로 인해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기고 사회생활이 안 되면 그게 악귀인 거야. 그리고 내가 얘기하잖아. 영적인 존재가 사람한테 위해를 가할 순 없어, 그지? 최고의 악귀는 뭐야? 사람이야.
음. 근데 그 영적인 존재를 또 다루는 게 또 이 무속적인 선생님들이시잖아요.
당연하지.
근데 정말 빙의인 경우가 있잖아요.
정말 있지.
네, 그럼 영적인 존재가 인간사에 관여를 한 거잖아요.
인간사에 관여라는 게 아니라 그 친구한테 관여를 한 거지.
그쵸? 인간한테 관여한 거죠.
그치.
네, 그건 악귀네요.
그래잖아. 그 친구한테만 악귀인 거라고.
나한테는 아니겠지만.
그치.
아,
그 주변 식구들은 힘들겠지?
어, 그럼 악귀는 있는 거네요.
그 악귀는 있는 거지, 그렇게 보면.
어,
그래서 빙의라는 게 악귀라는 게 나눌 수가 없어.
네, 음,
서양에서도 보면 무슨 악귀 영화 나오잖아, 그지?
네,
막 의자가 저절로 왔다 갔다 하고.
맞아요.
그런 악귀가 출몰했다는 거를 본 적이 없다고.
음,
다만 내가 악귀라고 느낄 수 있었던 건 저 친구한테 빙의가 돼서 저 친구의 삶을 힘들게 하는 그런 귀신을 봤을 때 악귀라고 하는 거지.
음, 해가 되는 거니까.
해가 되는 거니까.
음,
근데 그게 남 모르는 사람이 그럴까? 남 모르는 귀신이 그럴까?
음, 음,
근데 대부분이 그렇지 않았다는 거야.
나랑 연관 있는 사람이 조상이겠네요.
맞아.
음.
그런 거 보고 우리가 조상령이라고 하겠지.
그럼 나에게 이 조상이 악귀로 되돌아오는 경우가 있는 거네요.
내가 그랬지. 사람은 살아서나 죽어서나 하는 행동머리는 똑같다고.
네. 음,
살아서 못된 놈 죽어서도 못된 거 맞아.
음,
응? 그게 물어보면 있잖아. 미스테리한 게 되게 많은 게 도대체 왜 천도는 안 되는 것이며 도대체 죽으면 저승을 간다면서 왜 안 가고 악귀짓을 하는 것이며, 어?
음. 보통 막 그런 표현을 하기에는 이승에 한이 있어서 막 그런 얘기 하잖아요.
그래, 이승에 한이 있으면 나쁜 놈은 지옥에 가야 돼.
음, 네.
말하자면, 그지? 근데 저승도 못 가고 지옥도 못 가고 있어.
음, 음.
그것도 웃긴 거야.